네, 안녕하세요. 박세현입니다. 여기 지금 평택이에요. 공사 현장이에요. 잘 보세요. 지금 포크레인 다 보이시죠? 이 일대들 그 하나하나 지금 전체 다 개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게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, 오 차까지 개발 분양 들어가는 곳이에요. 여기 어디냐고요? 브레인시티 쪽 아시죠? 예, 그 근처 쪽. 그리고 여기에 있는 매물들은 어차피 이 일대를 일만 평을 개발을 시켰네요. 지금 보니까. 그리고 어, 초입 들어가는 쪽 말고 어, 저 앞쪽에서는 여기 근생부지 허가예요. 근생부지 허가고, 또 다른 거는 아직 그 인허가 진행 중인 게 사 차하고 오 차는 아직 인허가 진행 중이고, 삼 차까지는 다 인허가가 다 떨어지고 지금 공사 다 들어간 것들이고요. 보세요. 와, 어마어마하네요. 이 땅들 지금 현재 이제 현장 보여드리고요. 어, 매물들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평택이에요. 지제, 여기 고 브레인시티 쪽 뭐 공도 고 일대들 잘 보시면요, 돈 되는 것들은 선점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자, 공사 현장이고요. 인허가 다 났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지금 건, 이게 건축해 가면서 지금 이렇게, 아, 그 뭐 말을 더 이렇게 보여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. 어, 매물을 저도 지금 소개를 받아서 이쪽으로 온 거고, 와서 지금 현장을 한번 쭉 돌아보는 거예요. 어떠십니까? 이 정도면 와서 한번 궁금해 가지고 그래도 한번 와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평택이에요. 이러니 다르겠죠. 어우, 여기 지금 또 큰 차가 지금 옵니다. 차를 좀 비켜줘야 되겠습니다.